안녕하세요. 승부예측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발매한 승부식 백사십오 회차의 해외축구 여섯 경기를 시간 순서대로 승부예측을 시작해보겠습니다. 분석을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비록 영상에서 큰 도움을 받지 못하시더라도 너그럽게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면서 승부식 백사십오 회차 승부예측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구 승무패 백사십오 회차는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다섯 경기와 세리에 및 라리가로 구성되었습니다. 전반적인 경기 구성은 확인하셨으리라 생각되니 바로 첫 번째 경기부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페르세폴리스와 알슈르타의 맞대결입니다. 오랜 기간 베팅해오신 분들께서는 익숙한 이름이기도 하고 조금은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페르세폴리스는 이란 리그 소속팀, 알슈르타는 이라크 리그 소속팀인데요. 대부분의 선수단 구성은 자국의 선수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탄탄한 조직력이 특징이라 볼 수 있는 두 팀의 맞대결이라 생각됩니다. 두 팀은 현재 육 라운드까지 단 일 승도 기록하지 못하며 하위권에 위치해 있다는 공통점이 있고, 알슈르타는 이 과정에서 삼 득점과 십사 실점을 기록하며 현저히 실점률이 높은 팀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맞대결 전적이 없다는 변수가 분명 존재하지만 홈팀 페르세폴리스가 홈에서의 오랜 기간 무패를 이어가는 중인 만큼 홈팀의 승리가 어느 정도 근거 있다고 생각되는 매치입니다. 다만 홈팀의 승리가 저배당이라 메리트가 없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과감하게 무승부 또는 핸디캡 무승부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알아흘리와 에스테갈의 맞대결입니다. 마찬가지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경기인데요. 사우디리그 소속의 알아흘리와 이라크 소속의 에스테갈입니다. 알아흘리는 현재 오 승 무패를 기록하며 단독 선두를 기록 중인 팀입니다. 대표적인 선수로는 전 맨체스터시티 소속의 마레즈, 그리고 전 리버풀 소속의 로베르토 피르미누가 있으며 이들은 이번 대회에서도 좋은 경기력을 유지 중입니다. 기본적인 체급 차이가 꽤 나는 두 팀이며 과거의 맞대결 전적에서는 에스테갈이 근소하게 앞서고 있는 모습을 보이지만 당시와 현재의 알아흘리의 스쿼드 구성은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에 충분히 이 경기는 홈에서 알아흘리가 체급 차이를 이용해 손쉬운 승리를 따내리라 생각해도 좋을 것 같기에 홈팀의 핸디캡 승리와 더불어 다득점까지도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알와슬과 알라이안의 맞대결입니다. 이 경기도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경기입니다. 알와슬은 아랍에미레이트 소속팀이며 알라이안은 카타르 리그의 소속팀입니다. 알와슬은 현재 사 위에, 알라이안은 육 위에 위치해 있으며 아직까지 본선행의 가능성 자체는 열려있는 두 팀의 맞대결이라 볼 수 있는데요. 두 팀은 지난해 칠월에 한 차례의 친선 경기를 가졌고 결과는 삼 대 이로 알라이안의 승리로 끝이 났었는데요. 초기에 부여된 배당은 홈팀 쪽의 승리가 일 점 육사를 받으며 치우쳐진 상황인데요. 다만 주관적으로 봤을 때는 고만고만한 두 팀의 맞대결이라 생각되었으며 오히려 역배당을 받은 알라이안이 이기는 그림까지도 염두해야 된다고 느껴졌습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주력으로 가기 좋다고 생각되는 경기는 아니기에 과감히 무승부 또는 원정팀의 플러스 핸디캡 쪽 접근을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알나스르와 알사드의 맞대결입니다. 알나스르는 현재 사 승 일 무를 기록 중이며 본선행이 유력한 팀인데요. 원정팀 알사드 역시 이 승 삼 무로 중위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무엇보다 알나스르는 여러분들도 익히 알고 계신 오일머니 팀이라 추가적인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다만 상대팀 알사드 역시 이번 대회에서 강호들을 상대로 선전하며 꾸준히 승점을 쌓으며 무패를 유지 중인 팀이라 결코 무난한 승리를 쉽게 예측하기란 어려웠으며 끈끈한 조직력과 빠른 역습을 기조로 하는 팀이기에 알나스르를 상대로도 어느 정도 선전이 예상되며 지난 알힐랄과의 홈경기에서 펼쳐준 수비력이 다시 한번 재현된다면 충분히 무승부의 가능성까지도 고려해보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들었으며 이번 대회 원정 경기에서도 실속을 챙기는 운영을 잘 펼쳐준 알사드이기에 이 경기는 홈팀의 승리보다는 무승부 또는 저득점의 선택지까지도 고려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로마와 아탈란타의 세리에 십사 라운드 맞대결입니다. 로마는 새로운 라이네리 감독의 체제 속에서도 성과는 아직 미미한 모습인데요. 최근 일곱 경기에서 단 일 승에 그치고 있고 지난 토트넘과 유로파리그에서 극적인 동점골로 무승부를 만들었지만 수비의 조직력 부족은 여전해 보이는 로마였습니다. 도르트문트에서 새롭게 이적해온 홈멜스의 기복은 불안 요소로 볼 수 있고 측면 공격에 강한 아탈란타를 상대로도 실점에 대한 가능성은 언제든지 열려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당연 이번 경기에서도 무게중심을 낮춰 승부를 보아야 승산이 있어 보이지만 상대의 전진을 한껏 받아낼 만한 상황은 아니며 수비 조직 전체가 흔들리고 있는 로마입니다. 반면 아탈란타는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최근 리그와 챔스에서 진일보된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영보이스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 육 대 일 대승을 거뒀고 레테기와 케텔라르의 완벽한 경기력이 돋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적절한 시점에 수비 자원 스칼비니까지 복귀하며 수비 조직의 depth에 긍정적인 영향을 기대해 볼 수 있으며 결국 이 경기는 배당 대비 메리트를 따지자면 아탈란타 쪽이 맞다고 생각되었습니다. 로마가 홈이라는 이점을 최대한 살리려 할 것이지만 편중된 공격 전개 방식 그리고 수비 조직력의 부재로 한계를 드러낼 가능성이 크며 보다 고차원적인 대응 능력을 보이는 쪽은 아탈란타라 생각되기에 원정팀의 승리와 다득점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경기는 세비야와 오사수나의 라리가 십오 라운드 맞대결입니다. 세비야는 직전 라요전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승점을 확보했지만 여전히 공격 자원의 부진이 해결되지는 못한 모양새였습니다. 중원에서는 소우가 괜찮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만 여전히 최전방에서의 확실한 마무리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며 그나마 수비에서는 살라스와 바데로 구성된 센터라인과 중원의 로콩가와 구델리의 수비 가담 덕분에 큰 실점 자체는 줄여가고 있다는 것이 긍정적인 세비야입니다. 원정팀 오사수나는 직전 비아레알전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하며 역습에서의 힘을 보여줬지만 후반전 들어 떨어지는 수비 집중력이 약점으로 남아있으며 최전방의 부디미르가 여전히 좋은 폼을 과시하고 있지만 중원의 토로가 징계로 빠지게 되면서 수비 밸런스가 무너지며 이번에도 실점에 대한 가능성 자체는 어느 정도 열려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홈팀 세비야가 점유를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꽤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완성도 낮은 공격이 오사수나에게 쉽게 통할 리는 없을 전망이며 오사수나는 확실한 scorer를 보유했기 때문에 이번 원정에서 적어도 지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되는 경기인 만큼 무승부 또는 원정팀의 핸디캡 승리 쪽을 권장드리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디까지나 저희 주관적인 생각이 개입된 분석이라 여러분과 의견이 일치하지 않을 수도, 제 분석이 백 퍼센트 정답이라고 단정 지을 수도 없습니다. 프로토를 오랜 기간 구매해오면서 느낀 경험을 토대로 한 분석이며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승부식에서 가장 메리트 있다고 생각되어지는 선택지만 추려낸 조합이 필요하신 분들께는 주소창에 조합 닷 컴을 입력하시고 입장해주시면 조건 없이 무료로 여러분들께 구매한 경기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오셔서 저와 함께 자유롭게 의견을 나눠보았으면 합니다. 지루하지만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